안녕하세요. 30년간 주방에서 요리하며 음식의 건강 비밀을 연구해온 요리박사 김정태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위해 찾아왔어요. 오늘은 우리 주방에서 늘 만나는 그 녀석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깻잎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삼겹살 쌈이나 깻잎장아찌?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모르는 깻잎의 진짜 정체가 있어요. 깻잎은 그냥 반찬이 아닙니다. 우리 몸을 지켜주는 숨은 건강지킴이에요. 뼈를 튼튼하게 하고요. 머리를 맑게 해주고요. 몸속 나쁜 것들을 깨끗하게 청소해 줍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잖아요. 깻잎도 마찬가지입니다. 먹는 방법을 잘못 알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제가 그 모든 비밀을 다 알려드릴 겁니다. 깻잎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뭘 조심해야 하는지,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더 좋은지까지 말이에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병원보다 좋은 건강 비법을 공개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부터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은 소중한 분들과 함께 보셔야 더 큰 효과가 있습니다. 공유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깻잎의 숨겨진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이제 깻잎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작은 깻잎 한 장에 보물이 가득해요. 먼저 칼슘이 엄청 많습니다. 얼마나 많냐고요? 우유보다 많고요. 시금치보다도 훨씬 많아요. 나이 들면서 뼈가 약해지잖아요? 깻잎이 바로 그걸 막아주는 거예요. 칼슘뿐만 아니라 철분도 풍부합니다. 빈혈로 고생하는 분들 많잖아요? 깻잎이 도와줍니다. 비타민도 가득해요. 비타민 A, 비타민 C가 많아서 피부도 좋아지고 감기도 안 걸려요. 그런데 깻잎의 진짜 비밀은 따로 있어요. 그 향긋한 냄새 나는 성분 말이에요. 그게 바로 로즈마리산이라는 건데요. 이게 우리 뇌를 깨워줍니다. 기억력이 좋아지고요. 머리가 맑아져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 이렇게 좋은 게 깻잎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 먹으면 문제가 생겨요. 깻잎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주의사항. 깻잎장아찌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소금이 너무 많아요. 깻잎장아찌 조금만 먹어도 하루에 먹어야 할 소금의 절반을 넘어버려요. 그러면 혈압이 올라가고요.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특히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세요. 깻잎을 꾸준히 드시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 깻잎 제대로 안 씻으면 큰일 나요. 농약이 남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냥 물에 대충 헹구면 안 됩니다. 물에 5분 이상 담가 두세요. 그 다음에 손으로 살살 비벼서 씻어야 해요. 그래야 농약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의사항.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깻잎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깻잎에는 칼륨이 많거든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좋다고 해서 무턱대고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깻잎이 우리 뼈를 어떻게 도와주는지 알아볼까요? 나이가 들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요. 그래서 골다공증이 생기고요. 뼈가 약해집니다. 넘어지면 쉽게 부러지죠. 깻잎이 바로 이걸 막아줘요. 칼슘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팁이 하나 있어요. 깻잎을 생으로만 먹지 마세요. 살짝 데쳐서 드세요. 그러면 칼슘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돼요. 물이 끓으면 깻잎을 30초 정도만 데치세요. 너무 오래 데치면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요. 살짝만 데쳐서 무침으로 드시면 최고예요. 그리고 깻잎을 두부랑 같이 드세요. 두부의 단백질과 깻잎의 칼슘이 만나면 뼈 건강에 금상첨화예요. 멸치랑 함께 드셔도 좋고요. 멸치에도 칼슘이 많잖아요. 깻잎과 멸치 이 조합이면 뼈가 정말 튼튼해집니다. 매일 조금씩 드시면 나이가 들어도 뼈 걱정 없어요. 이번엔 깻잎이 우리 뇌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알아볼게요. 나이가 들면 깜빡깜빡하죠? 뭔가 하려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고요. 이름도 잘 안 떠오르고요. 깻잎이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해줘요. 깻잎 속에 있는 로즈마린산이라는 성분이 뇌를 활성화시켜줍니다. 기억력이 좋아지고요. 집중력도 높아져요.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특히 깻잎을 신선할 때 드셔야 해요. 시들면 이 좋은 성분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깻잎을 사시면 빨리 드세요. 쌈으로 싸서 드시거나 샐러드에 넣어서 드시면 좋아요. 생으로 드셔야 영양소를 다 받을 수 있어요. 학생들한테도 추천해요. 공부할 때 깻잎 먹으면 머리가 맑아져서 집중이 잘 됩니다. 치매 걱정 있으신 분들도 깻잎을 꾸준히 드세요. 당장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지만 계속 드시면 분명 도움이 됩니다. 이제 깻잎이 우리 몸을 어떻게 지켜주는지 알아볼 차례예요. 깻잎은 천연 면역 비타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타민C가 정말 많거든요. 감기 걸리셨을 때 깻잎 드셔보세요. 목도 편해지고 기침도 줄어들어요. 깻잎의 향 성분이 나쁜 세균을 없애주거든요. 특히 환절기에 감기 자주 걸리시는 분들, 깻잎을 꾸준히 드시면 감기에 덜 걸려요. 호흡기에도 좋아요. 미세먼지 많은 요즘 같은 때 깻잎이 우리 기관지를 보호해 줍니다. 피곤하실 때도 깻잎 드세요. 비타민이 피로를 풀어줘요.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면역력이 떨어진 노인분들한테는 특히 좋아요. 작은 깻잎 한 장이 우리 몸의 방패막이 되어주거든요. 매일 조금씩 드시면 병원 갈 일이 줄어들 거예요. 그럼 깻잎을 뭐랑 같이 먹으면 더 좋을까요? 첫 번째는 돼지고기예요. 삼겹살 드실 때 왜 깻잎을 싸서 드실까요? 그냥 맛 때문이 아니에요. 돼지고기를 구우면 몸에 안 좋은 물질이 생겨요. 깻잎이 바로 그걸 없애줍니다. 과학적인 조합이에요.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의 단백질과 깻잎의 칼슘이 만나면 뼈 건강에 최고예요. 혈압도 안정시켜줘요. 깻잎 두부무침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고 건강에도 좋아요. 세 번째는 멸치예요. 멸치볶음에 깻잎 넣어서 드시면 칼슘 보충은 물론이고 비타민까지 한 번에 해결됩니다. 네 번째는 콩나물이에요. 콩나물의 아스파라긴산과 깻잎의 비타민이 만나면 피로 해소에 정말 좋아요. 이런 조합으로 드시면 깻잎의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번엔 깻잎과 안 맞는 음식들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짠 음식이에요. 젓갈이나 장아찌와 깻잎을 함께 드시면 소금을 너무 많이 먹게 돼요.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세요. 혈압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두 번째, 기름에 튀긴 음식이에요. 깻잎을 기름에 튀기거나 기름진 음식과 함께 드시면 칼로리가 너무 높아져요. 깻잎에 좋은 비타민들도 기름 때문에 파괴됩니다. 그러니까 튀김은 피하세요. 세 번째, 술이에요. 술 드실 때 깻잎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깻잎의 칼륨과 술이 만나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네 번째, 카페인이에요. 커피나 녹차와 깻잎을 동시에 드시면 철분 흡수가 방해됩니다. 이런 조합은 피하고 좋은 조합으로 드세요. 이제 깻잎 요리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생으로 드시는 거예요. 쌈으로 싸서 드시거나 샐러드에 넣어서 드세요. 영양소 손실이 가장 적어요. 두 번째는 살짝 데쳐서 무침으로 드시는 거예요. 끓는 물에 30초만 데치세요. 너무 오래 데치면 비타민이 다 빠져나가요. 세 번째는 깻잎 우린 물을 차로 드시는 거예요. 깻잎을 뜨거운 물에 우려서 차처럼 드시면 향도 좋고 몸에도 좋아요.
깻잎을 보관할 때는 물에 깨끗이 씻으세요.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다음 밀폐 용기에 넣어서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래 신선해요. 냉동 보관도 가능해요. 깨끗이 씻어서 물기 제거한 다음 냉동실에 넣으세요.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드시면 돼요. 요리할 때는 너무 오래 가열하지 마세요. 깻잎의 좋은 성분들이 다 사라져요. 오늘 깻잎에 대해 많은 걸 배웠죠? 깻잎은 정말 작지만 강력한 건강식품이에요. 뼈도 튼튼하게 하고 머리도 맑게 하고 면역력도 높여줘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적당히 드세요. 깨끗이 씻어서 드세요. 농약 걱정 없게 말이에요. 좋은 음식과 함께 드세요. 돼지고기, 두부, 멸치 같은 거 말이에요. 나쁜 음식과는 같이 드시지 마세요. 짠 음식, 기름진 음식은 피하세요. 신선할 때 드세요. 시든 깻잎은 영양가가 떨어져요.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드시는 게 좋아요. 음식이 약이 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좋은 식재료를 제대로 알고 올바르게 먹는 것. 오늘부터 깻잎을 다르게 보게 될 거예요. 그냥 반찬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켜주는 건강지킴이로 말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를 깻잎이 함께 지켜드릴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깻잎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정리해 드릴게요. 깻잎의 좋은 점. 첫째, 칼슘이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해줘요. 둘째, 로즈마리산이 기억력을 좋게 하고 치매를 예방해줘요. 셋째, 비타민C가 많아서 면역력을 높여줘요. 넷째, 철분이 빈혈을 예방해줘요. 다섯째, 향 성분이 나쁜 세균을 없애줘요. 깻잎의 나쁜 점. 첫째, 장아찌로 많이 먹으면 나트륨 과다 섭취가 돼요. 둘째, 제대로 안 씻으면 농약 걱정이 있어요. 셋째, 신장 안 좋은 분은 칼륨 때문에 조심해야 해요. 넷째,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이제 깻잎과 함께 건강한 식탁 만드세요. 감사합니다.